자, 취하는 남자 영교시 자취 영역의 노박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메뉴는요, 어, 길거리 떡볶이를 준비했는데요. 길거리 떡볶이 같은 경우에는 어, 밀떡과 쌀떡으로 이루어진 떡볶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제가 오늘 만들어 볼 떡볶이의 종류는 쌀떡을 준비했고요. 어, 갖가지의 어, 종류들을 세팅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먼저 넣어줄게요. 물을 먼저. 생각보다 물이 엄청 많은데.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로 야채 포션을 먼저 잡아줄 거예요. 싹싹싹싹 싹싹싹싹. 자, 그러면은 일단은 파부터 먼저 포션을 잡읍시다. 파부터. 톡. 자, 다음에 어, 반을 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파를 넣을 때는 저는 약간 크게 크게 썰어요. 어, 잘게 써실 분들은 잘게 쓰셔도 돼요. 어. 전 굉장히 큰 걸 좋아해요. 자, 그러면 잡았던 거를 그대로 담아서 놔주고, 자, 그 다음에 오늘 준비한 메뉴, 아, 메뉴가 아니라 요 채소 하나 더는 오늘은 그 양배추, 어, 양배추를 또 넣어주면 달달하게 또 맛있어요. 요 꼭다리도 요거는 필요 없으니까 요거는 제낄게요. 어, 요것도 제낄게요. 어, 야채를 요렇게 여러분들 포션을 잡아줬다면은 이제 다음 순서, 저의 다음 순서는 바로 어묵입니다. 어묵. 이렇게 잘라서 뭐 나는 삼각형으로 먹고 싶다. 삼각형으로 먹고 싶다 하면은 삼각형으로 그냥 촉, 삼각형, 삼각형. 네모로 그냥 잘게 잘게 잘라서 먹고 싶다. 그러면은 네모로 그냥 잘게 잘게 자, 잡고, 잡고. 어. 야채나 어묵이나 모양 내는 거는 개인 취향대로, 먹고 싶은 대로. 왜냐? 내 입으로 들어가는데, 내 입으로 내가 먹는데, 어, 남이 사. 맞죠? 버너, 버너 불을 눌러주고 라이트 온. 끓일 때 뭐 다 넣는다 이런 거 없어요. 그냥 지금 다 때려 박아도 됩니다. 어, 뭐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졸여져도 그만, 뭐 안 넣어도 그만. 그렇기 때문에. 자, 고추장. 자, 고추장은 제가 얼만큼 넣을까? 어, 요거 반틈 넣을 거예요. 이게 정확하게 이백 그램인데, 어, 반틈 넣으면 백 그램이죠. 어, 정확할 수는 없지만 한 반 정도 넣는다는 생각으로, 어, 반 투입. 자, 그리고 살짝 살짝 풀어주면서 여기에 들어갈 소스를 좀 넣어줄게요. 소스. 진간장이요. 진간장. 이거 국간장 쓰면 안 됩니다. 진간장. 자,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오케이. 제가 두옥을 더했어요. 두두두두둑이 아니야. 두두두두둑. <laughs> 두두두두둑. 자, 그 다음에 설탕이 또 중요해요. 어, 설탕. 솔직히 떡볶이는 설탕이 덩어리입니다. 솔직히. 어. 조금 과하다 싶을 정도로 넣을게요. 굵은 고춧가루. 어, 요것도 넉넉하게 넣을게요. 자, 이제 야채를 투입할게요. 아까 포션을 잡아놓은 야채. 어, 여러분들 요 야채 싱싱하죠? 여러분들 야채 싱싱하죠? 어. 풍덩하면은 다 튀깁니다. 어, 이거 잘 넣을게요. 여러분들 잘 넣을게요. 쫄깃쫄깃한 쌀떡이에요. 쌀떡. 여러분들 쌀떡. 이것도 역시. 자, 약간 이제 지글지글 뽀글뽀글. 여러분들 알죠? 지글지글 뽀글뽀글, 어, 지글지글 뽀글뽀글. 지금 끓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간을 한번 볼까요? 이제 중간 시점에서. 근데 중요한 거는 오뎅이 들어가면은 확실히 맛이 그냥 바뀌어요. 오뎅이 그만큼 이제 대장이기 때문에, 어, 지금 국물 맛과 오뎅이 들어갔을 때 국물 맛은 확연히 백팔십 도 바뀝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조금 답니다. 어, 단맛이 좀 강해요. 음, 단맛이 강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 고춧가루 더 넣어줍니다. 고춧가루 과감하게. 이제 떡은 여러분들 다 익었어요. 뭐 둥둥 떠다니는데 둥둥 떠다닙니다. 뭐 여기서도 뭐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약불로 살짝 바꾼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다 익어졌다면 오뎅을 넣어주면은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어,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약간 근데 지금 느낌은 뭔가 그 떡볶이보다도 약간 뭐랄까요? 약간 전골 느낌이 좀 강해요. 어, 지금 살짝 전골 느낌이 좀 나는데, 어. 자, 여러분들 이렇게 마지막 데미의 장식은 치즈로 끝낸다. 자, 여러분들 비주얼은 요렇게 됩니다. 네, 여러분들 비주얼은 요렇게 어떻게 좀 맛있어 보이나요?
A few moments later.
치즈를 맨 나중에 넣고 오뎅이 좀 많은데, 자, 마지막은 여러분들 <clears throat> 치즈로 이렇게 싹 딱 먹으면 맛있겠죠, 여러분들. 치즈가 발라진 떡볶이 같이 한 번만 더 먹어볼게요. 스스로가 조금 냉정하게 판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솔직히 먹어보니까 맑은 국물의 떡볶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스타일, 제 스타일을 좀 좋아하실 것 같아요. 하지만 약간 그 양념장이 약간 걸쭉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약간 호불호는 조금 있을 것 같아요. 제 떡볶이가. 지금 같은 경우에 솔직히 라면사리 넣어서 먹어도 됩니다. 아, 오뎅 여러분들 치즈 늘어나는 거 보세요. 치즈. 와, 치즈. 이런 건 빨리 건져 먹어야지. 놓치면 후회합니다. 이겼죠? 여러분들? 치즈 빠꾸 없이. 제가 봤을 때 오늘 양 거의 뭐 한 삼 인분 한 것 같아요. 한 삼, 사 인분. 어. 저는 거의 뭐 항상 한 사 인분 정도는 항상 매번 하는 것 같습니다. 사 인분 정도는. 아, 근데 깻잎도 있으면 좋은데. 깻잎. 자, 여러분들. 자, 한 입 드시죠. 자. 아, 깻잎도 있으면 좋은데 깻잎 올려가지고 가위로 썰어서 먹어도 맛있어요.
A few moments later.
아, 혹시나 여러분들 그 이 영상을 보시고 오늘도 김치찌개를 해 먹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오늘은 김치찌개가 아닙니다. 어, 김치찌개 아니고 오늘은 떡볶이를 해 먹어봤어요. 오늘 떡볶이를 해 먹어봤고, 네, 그러면은 저도 이렇게 오늘, 어, 이렇게 잘 먹어봤습니다. 어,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영교시 자취영역의 노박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안녕.